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주목해 주세요. 투룸부터 3룸, 4룸, 뭐 복층, 5룸까지 다양한 구조가 있는데요. 투룸도 굉장히 잘 퍼져 있고 3룸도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대형 사이즈 5룸 방 5개 복층 테라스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싶습니다. 총 아래 위 합해서 45평 복층이니까요. 큰 평수 찾는 분들 자, 주목해 주시고요. 자, 위치는 가락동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교통편은 3호선, 5호선, 오금역을 더블 역세권 가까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한번 살짝 한번 말씀드려도, 자, 가락 초중, 오금 초중, 석촌중학교부터 해서 신기초까지 해서 지금 다양하게 학군이 굉장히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 도보가 가능하고요. 집 앞에 가락 근린공원까지도 있으니까요. 산책로까지 덤으로 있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시그니엘 뷰가 보입니다. 롯데타워까지 보이다 보니까 석촌 호수공원 지금 날씨 굉장히 좋죠. 자, 벚꽃놀이 할 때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그럼 빠르게 만나보실 건데 분양가는 기존층은 4억대부터 10억대까지 갑니다. 자, 그러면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실게요. 자, 전실 현관인데요. 신발장이 무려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잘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 한번 들어오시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 최소화했고요. 단짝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등 스위치 버튼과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마련되어 있네요. 한번 들어오실까요? 자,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저도 오늘 촬영하기 앞서 석촌동까지 보고 왔는데요. 호수공원까지도 갔다 왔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거실 사이즈가 무려 3760 나오는 가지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TV art wall 우드톤을 해놨습니다. 대형 TV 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바닥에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로 잘 해놨습니다. 자, 소파 딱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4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나오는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 뭔가 주방이랑 거실을 분리했다는 것도 좀 포인트가 있으면서도 인테리어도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공기 순환기 기본 옵션 잘 넣어드렸고요. 자, 이쪽 자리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개방감 너무나 좋아요. 막힐 일이 없어요. 평생. 대로가라, 다 대로변이라 막힐 일이 없고요. 채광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통창 개방감 너무나 좋게 크게 해놨고요. 우미나 천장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포인트 조명까지 했기 때문에 간접 조명부터 해서 조명들은 좋은 거 다 넣으신 것 같아요. 자, 반대편 주방 보시면 이렇게 식탁 등 펜던트 조명 이쁘게 좀 잘 해놨죠. 딱 이쪽에 딱 비춰주시면 일단 환기창이, 자, 보세요. 코너창으로 좀 해놨습니다. 양쪽으로 이면창 코너창으로 딱 이쁘게 좀 잘 해놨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톤과 우드톤 좀 나눠놨습니다. 상부 가스쿠타 이용 가능하고요. 식탁 자리는 딱 이쪽에 딱 4인 식탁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3단 냉장고 당연히 들어간 사이즈 확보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주부님들이 가장 제일 좋아한다는 주방 옆에 있는 동선인데 다용도실입니다. 짠! 보시죠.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까지 작게나마 들어가 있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자, 아래층에 방 2개, 위에 방 총 3개입니다. 그래서 총 방은 5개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1번 방부터 갑니다. 자, 첫 번째 1번 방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방 사이즈가 무려 4250입니다. 4m가 나오는 안방이에요. 그리고 이쪽 면은 3400입니다. 대형 안방, 패밀리 침대 들어가도 공간이 남습니다. 자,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붙박이장은 이쪽 따신다 하시면, 설치하신다 하시면 12자가 넘어가는 대형 붙박이장도 설치가 가능해요. 자, 에어컨도 이쪽에 잘 들어갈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방에 에어컨 다 설치될 겁니다. 에어컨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은 바로 옆에 있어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3200 나오는 두 번째 방이에요. 이쪽 방도 3m가 넘어가서 충분히 성인분도 쓸 수 있고요. 아니시면 안방 옆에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넓은 좀 드레스룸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이쪽 잘 들어가 있을 거고. 자, 이쪽에 작은 아래층 테라스 한번 볼게요. 자, 아래층에는 테라스입니다. 폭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하지만 길이감은 괜찮아요. 5m가 넘어가는 테라스니까요. 잠깐 바람 쐴 때라든지 짐 같은 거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조명까지 들어가 있고 콘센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에서도 롯데타워 시그네가 보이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어가 보시죠. 자, 이제 아래층에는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부터 해서 젠다이 선반, 수건장까지 널찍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복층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이 있죠. 이 공간이 콘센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쁘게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짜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시면 이렇게 수납장 공간을 딱 알맞게 딱 붙박이장 짜셔서 좀 안 보이는 짐도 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복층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죠. 원목 계단부터 해서 깔끔하고요. 좀 더 폭도 괜찮습니다. 좁지가 않아요. 한번 올라가 보죠.
너무나 힘들 때.
자, 이제 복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복층 폭도 괜찮죠. 심지어 층고 높이도 괜찮아요. 머리가 전혀 닿지 않습니다. 2m 넘는 분도 전혀 머리가 안 닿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한번 보시죠. 자, 반대편이 이쪽이 거실이죠. 복층 거실입니다. 똑같아요. 아래층 거실이랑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복층에도 양쪽에 채광이 잘 들어온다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은 얼마나 크냐? 자, 이쪽 폭도 거실이랑 아래층이랑 비슷하네요. 3700입니다. 자, 거실 사이즈 굉장히 크죠? 충분히 세대 분리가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자, 소파는 3인에서 4인까지 될 거로 보이고요. TV 아트월 자리도 뭐 65인치, 75인치 대형 TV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통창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 이쪽에 템바보드 스타일로 또 우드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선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에어컨 설치가 될 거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방, 거실 다 에어컨 다 들어갈 겁니다. 에어컨 설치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부터 이쪽부터 가시죠. 자, 이쪽 방 사이즈는 3600이나 나옵니다. 모든 방들에서 3m가 넘어가요. 굉장히 크죠? 자, 세 번째 방도 3m가 넘어가는 방 보시고 계십니다. 딱 이쪽 방도 알맞게 싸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개인적으로 이쪽 방에 어린 자녀 있으면 좀 컴퓨터 방이나 서재 업무 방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 책상 공간 딱 앉아서 딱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바로 옆에 있는 네 번째 방입니다. 자, 네 번째 방도 복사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똑같이 3700 나와요. 그래서 모든 방들은 다 크고요. 자, 이쪽 방도 특이하게 수납 공간이 다 있죠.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 또는 성인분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센스가 있어요. 아래도 다 수납 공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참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고, 에어컨도 이쪽에 잘 설치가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 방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방이 4m가 되는 방입니다. 충분히 세대 분리가 가능하겠죠. 모든 방들이 3m, 4m가 넘어가고요. 각 방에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3대까지도 같이 살 수 있는 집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복층 욕실 한번 보시죠. 자, 복층 욕실입니다. 복층 욕실은 욕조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넓고요. 심지어 머리도 안 닿고 아파트 복층처럼 크게 잘 뺀 복층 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테라스 가봐야죠. 가보시죠. 자, 오늘의 지금 테라스는요, 남향, 서향을 끼고 있는 햇살 좋은 테라스입니다. 가락동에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2룸부터 3룸, 4룸 이렇게 방 5개, 5룸 복층 테라스까지 있고요. 폭도 굉장히 좋죠. 4인, 뭐 6인 식구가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고요. 분양가는 4억대부터 10억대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수 중요하잖아요. 45평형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역세권과 학세권, 근린공원까지도 모든 게 갖춰있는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자, 영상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송파구 쪽에 있는 모든 현장 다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저렴한 현장부터 꼼꼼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